네, 안녕하세요 여러분, 반갑습니다. 저는 급등 전문가입니다. 자, 시빅코인이 굉장히 최근에 핫했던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 신원 인증 DID라고 좀 부르는데 이 부분이 좀 호재로 좀 작용을 해서 단기적 급등이 나왔다 살짝 눌리고 있습니다. 자, 여기다가 또 이제 솔라나랑 관계된 얘기까지 제가 드릴 테니까 여러분들 끝까지 시청하시고 제가 보기에는 한 번 더 급등이 나올 수가 있습니다. 물리신 분들 어떻게 탈출해야 될지, 아니면 지금 들어가실 분들 어떻게 수익 내야 될지 이번 영상에서 한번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바로 한번 시작해 보도록 할게요. 자, 지금 시빅이 굉장히 좋은 모습 보여줬는데 얘 같은 경우는 이제 그렇게 시총이 높지가 않습니다. 자, 새로운 메타, 새로운 먹거리가 등장하기 전까지는 뭐가 올라간다? 이런 저시총 친구들이 올라갈 수밖에 없어요. 자, 그런데 시빅 같은 경우 여기다가 뭔가 호재까지 덧붙여서 올라가고 있기 때문에 굉장히 유리하다는 겁니다. 자, 지금 거의 뭐 100얼마에서 놀던 친구가 450원까지 갔다 왔어요. 그래서 엄청나게 소외되고 다른 코인 다 올라갈 때 못 올라가고 그랬었는데 결국 이렇게 일을 칩니다. 여러분들이 지금 이 상승에 주목해야 되는 이유들이 있습니다. 자, 여기를 한번 보시면 솔라나 생태계 속으로 들어가자 이렇게 나와 있죠. 이 CVC 패스랑 솔라나랑 지금 통합을 한다 이런 얘기가 있습니다. 자, 그러면 토큰이 확장되고 그리고 이제 신원 확인에 대해서 새로운 기능들이 추가가 되는 거겠죠. 여기다가 이제 최근에 가장 핫한 테마 RWA 기능 이런 것들을 좀 붙여버렸어요. 자, 그래서 제일 중요한 거는 요거 한 줄만 읽어보시면 됩니다. 자, 12개 플랫폼이 이 같은 솔라나 토큰 확장 작업에 통합됐다. 자, 그런데 메인 솔루션인 이제 DID 신원 인증 기능이 솔라나의 해당 생태계 안에 적용될 것으로 보인다. 솔라나 하면 뭐죠? 보안성이 약하죠. 스피드는 빠른데. 그래서 얘가 도와줄 수 있다는 겁니다. 더 안정성을 더한다는 겁니다. 양측에 다 좋은 결과가 나온다는 거예요. 자, 그리고 어제 실물 ID 카드, 자, 인공지능을 악용한 사기 행위 방지를 위해서 실물 ID 카드를 만들었다. 그러니까 얘네가 지금 이를 악물고 노력을 하고 있다는 겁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이게 지금 차트에 반영이 됐고, 여기 뭐 트위터를 보더라도 뭐 그렇게 중요한 내용은 없었어요. 없었지만 지금 일단 가장 중요한 거는 이 솔라나와 통합되면서 대박이 한번 칠 수 있다. 그러니까 솔라나 토큰의 생태계를 철저하게 보완한다. 근데 솔라나가 엄청 올라갔죠? 얘도 올라갈 수밖에 없는 겁니다. 솔라나 토큰에 병합된 것은 당연히 시빅 가치를 끌어올릴 수밖에 없다. 그래서 어제 오늘 좀 빠졌어요. 네, 어제도 이제 고점 찍고 빠졌고 하락하긴 했는데 지금 여기서 뭐 거래량이 나왔습니까? 안 나왔죠? 이거 빠지고 있는데도 거래량 안 나오고 있습니다. 지금 매도인들이 막 손절치거나 이거 이제 끝났다 이렇게 보는 게 아니라 이게 길게 한번 보자고요.
길게 한번 보면은 시빅이라는 친구가 아직 그렇게 많이 회복을 못했습니다. 여기서 놀고 있잖아요, 지금. 전고점은 여기인데 여러분들이 충분히 가치가 더 오를 수 있다라고 보시면 되는 거고, 지금부터 제가 물리신 분들 그냥 무작정 들고 가는 것보다 제가 제시드린 방법대로 하는 게 훨씬 좋을 거고, 지금 새로 들어가실 분들도 마찬가지입니다. 자, 여기 9965-0309 번호를 올려놨고요. 이 번호로 숫자 1번 보내주신 분들 12개 대해서 제가 다시 한번 이제야 상승세가 붙었습니다. 매수가 매도가를 공개하겠습니다. 요거 그대로 계속적으로 한번 해보시면 수익이 날 수밖에 없습니다. 그리고 제가 카톡방에서 봐드릴 거예요. 숫자 1번을 딱 보내주신 분들 카톡방으로 입장할 수 있게 제가 이 링크를 드릴 텐데, 거기 들어오시는 분들 12개 매매가 플러스 여러분들 어려운 종목들 있죠? 그런 종목들 바리바리 싸들고 오십시오. 그럼 저희가 분석을 통해서 무료로 여러분들께 다 공개하겠습니다. 제가 왜 이렇게 얘기하냐면 최근에 탈출시켜드린 코인들이 굉장히 많아요. 플레이뎁, 썸싱 이런 코인들, 파워레저, 시아코인, 충분히 다른 코인들, 여러분들 들고 있는 코인들도 제가 도움을 드릴 수 있다, 이렇게 좀 볼 수가 있습니다. 자, 그래서 이 시빅 물리신 분들 너무 걱정하지 마시고요. 조만간 좋은 상황들이 나올 수가 있다고 저는 생각이 듭니다. 자, 그리고 여러분들 저희가 단타 진행하는 거 잘 알고 계실 겁니다. 어제 밤에 사서 오늘 오전에 팔았습니다. 자, 이 스톰X라는 종목 가지고 한 10% 정도 수익을 냈어요. 자, 여기서 샀는데 밤에 여기가 이제 한 새벽 1시 반 정도 돼요. 근데 여기서 이제 매도 사인을 드렸어야 되는데 저도 자고 있었고 대략적으로 아침 일어나 보니까 여기까지 올라왔다. 그래서 어찌됐든 10% 정도로 수익을 마감을 했습니다. 여러분들이 충분히 올라갈 수 있는 종목도, 이게 빠지더라도 다시 올라갈 수 있는 뭐가 있는 종목을 사야 된다? 상승 동력이 있는 종목. 오늘 아침에 일어나서 기분 좋게 익절하고 나왔습니다. 지금 여러분들이 이런 종목들을 제가 무료로 여러분들께 갖다 드릴 거고, 숫자 1번을 이렇게 보내주시면 제가 이 링크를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링크 카톡방 들어오시면 뭐 유료로 전환되는 거 이런 거 하나도 없고 그냥 다 금전 하나 받지 않고 하는 거니까 부담 제발 갖고 오지 마시고, 어려운 종목 있잖아요 여러분들. 그런 거 가지고 오세요. 그럼 제가 분석을 해서 여러분들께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게 그렇게 저한테 어려운 게 아니기 때문에 충분히 수익을 낼 수 있는 이런 구간대들, 이렇게 어제 드렸잖아요. 밤에 야간 종목 나간다 어제 스톰엑스 가지고 나갔고 아침에 일어나서 10% 이상 수익 보고 나왔다고요. 이것도 다 무료로 진행하는 거니까 단기적으로 상승세가 살아있는 세력이 들어와서 대기 타고 있는 코인을 우리가 얘네보다 좀 더 빨리 팔면 되는 겁니다. 아시겠죠? 자, 그래서 12코인도 봐드릴 거고 여러분들 물려있는 개별 종목도 봐드릴 테니까 숫자 1을 써서 이 번호로 지금 장이 어려우신 분들은 빨리 보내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저는 더 좋은 코인으로 인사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